안녕하세요, 유비입니다. 오늘은 우리 채널은 삼만 구독자 됐으니까 QnA 하기로 했습니다.
오늘은 네, 저희 채널이 삼만이 됐습니다. 박수! 와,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 여러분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네, 행복하고 정말 감사합니다.
절해 절.
감사합니다.
<laughs> 예삐도 절해.
어때?
그렇지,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네, 그래서 저희가 삼만 기념 QnA 한다고 커뮤니티에다가 글을 남겨놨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있는 질문을 모아 모아 모아서 저희가 질문지를 만들어 왔습니다.
음,
이렇게 중복된 거 빼고 뭐 여러 가지 준비해 왔거든요.
음, 왜 이렇게 로또 같아요?
<laughs> 로또 같아?
음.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QnA
시작합니다. 고고고!
한번 뽑아보세요. 자, 그거.
짜잔!
어, 인스타 소통 채널 추가해주세요.
일단 이거는 저희 유튜브에 올려드릴게요.
네, 거기서 신랑 얼굴 궁금해 하시는 <laughs> 분들 많은데. 예.
신랑 좀 나와주세요.
<laughs>
신랑 왜 이렇게 <laughs> 맨날 숨어요?
거기에 인스타에 내 사진도 있으니까 거기서 보면 되겠다. 그러면 <laughs> 궁금하신 분들은 거기서.
아니, 유튜브 나와야지.
유튜브 나와?
어,
지, 지금 조금 나와?
나오세요.
아이고, 지금 나오긴
단단단단 다나다난. 네, 타나단 저희 신랑입니다.
<laughs>
왜? 이유가 아시겠죠? 너무 부끄러워요. 그래서 가세요. 좀 가세요. 망하지게 하지.
망키지 마? 유튜브 망키지 마?
네.
자, 아시겠죠? <laughs> 제가
네, 엄청 부끄럽다.
그리고 제가 카메라 울렁증이 있어서 제가 카메라를 자꾸만 눈치 보고 카메라를 자꾸만 쳐다보고 그 <laughs> 예, 그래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네요.
맞아요. 눈
그래서 제가 카메라에 안 나오는 이유고, 이제 많이 안 나오더라도 이해 많이 해주세요.
네, 이해해 주세요. 두 번째 질문 주세요.
네, 이제 두 번째 질문 골라보세요. 아, 몰라. 오, 가운데 거 뭐야?
에이, 짜잔!
아, 두 분은 어떻게 처음 만나셨나요? 아, 이거 제일 많이 물어보셨던 질문이다. 그치?
아, 좀 너무 긴 이야기합니다.
이야기야? 우리 어떻게 처음 만났었지?
이천십팔 년에
와, 이천십팔 년이면 육 년 전이야?
육 년 전, 육 년 전이야.
와.
제 남편이랑 친구 베트남 여행 갔어요.
음.
그날 또 친구랑 맥주 마시러 그 맥주집에 왔어요.
음.
그래서 여기서 남편이랑 만났어요.
네.
도와줘. <laughs> 한국말 좀 부족하니까.
<laughs> 그러니까 베이비는 그날 회식이었잖아.
맞습니다.
어, 회식이라서 맥주, 어, 월급 받는 날이라서 회식을 하고 있었고, 제가 이제 딱 첫 눈에 반했죠.
월급 받는 날입니다.
<laughs> 첫눈에 반했는데 말을 못 걸겠는 거예요. <laughs> 용기가 없으니까 너무 쑥스럽고, 어, 그리고 처음에는 저는 한국에서 베트남에 놀러 온 한국 여자분이신 줄 알고,
왜? 말도 안 돼. <laughs> 아니, 한국 여자 엄청 이쁜데 나 왜 이렇게 똑같아?
그래? 베이비도.
아, 넘어가세요.
<laughs> 네, 그래서 제가 계속 멀리서 보기만 했어요.
<laughs>
계속 용기는 없고 말은 못 걸고 계속 보기만 했는데, 제가 볼 때마다 지금 와이프도 저를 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나 안 보는데? 나, 나 너 안 보는데?
<laughs> 어, 거짓말?
무슨? 사실은 남편은 딱 내 스타일입니다.
<laughs>
<laughs> 그때는 남편 몸이 좀 말랐지 않고 뚱뚱하지 않아요. 그 중간 좀 귀여운 느낌이 나와요.
음.
그리고 그때는 저 남편 너무 이쁜 신발 신었어요. 처음에 신발은 눈에 맞았어요. 오? 신발 귀엽네?
음.
그래서 갑자기 오, 그 사람도 귀여운데?
<laughs>
그래서 아, 그냥 그냥 보만 봤어요. 보만.
그래서 날 보기만 했어?
아니, 조금만 보지. 나 이렇게, 나 이렇게 아니잖아.
<laughs>
딱 그날 남편 너무 귀여운 스타일 입었어.
음.
남편 얼굴도 귀여워. 몸이 또 뚱뚱, 조금 뚱뚱하고 딱 내 스타일이야.
음.
그래서 나는 어, 그 사람이 귀엽네? 이렇게 느낌이 나.
아, 결국
그리고 나 같은 나이 같아.
나이가 음.
어, 같은 나이 엄청 좋은데?
젊어 보였어?
어, 그래서 나 처음 눈치했어요.
그럼 베이비도 첫눈에 반했네?
아, 무슨.
<laughs>
넘어가세요.
어, 그 술집에서 한 세 시간 정도 있었는데 제가 세 시간 동안 보기만 했어요. <laughs> 그러다가 마지막에 이 술집이 문을 닫아야 될 시간이 <laughs> 와서 제가 이제 아, 말 한번 용기 내서 걸어보자 하고 그때 말을 처음 걸게 됐죠.
<laughs>
말을 딱 걸었는데 한국 사람이 아닌 거야. 핸드폰을 꺼내서 번역기를 사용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문자로 이야기하다가 라인 라인 어, 라인 아이디를 알려달라고 해서, 근데 제가 아시겠지만 한국 사람들은 라인을 잘 안 하고 카카오톡만 하잖아요.
네, 그 라이브 여, 여러분 라이브 아세요? 그런 어, 음.
그래서 제가 라인 없다고 하고 하니까 지금 와이프가 제 핸드폰 뺏어서 <laughs> 라인도 깔아주고 이렇게 자기 아이디 추가해주고 <laughs> 그렇게 해서 추가해서 그때부터 이제 좀 알게 됐죠.
무슨 내 핸드폰 빼서? 어! 세 시간 눈만 쳐다보고 삼십 분만 이야기해요.
음, 이야기하고.
그래서 저 집에 가야 돼요.
어, 그리고
친구랑. 집에 가는 순간 아, 이 사람이 외국인이니까 저는 뭐지? 많이 기대하지 않아요. 그냥 음, 아, 그냥 친구처럼 문자하고 아니면 안 문자해도 돼요. 그냥. 근데 우리 새벽 다섯 시까지 문자했잖아요.
음, 맞아.
자도 않고.
음, 잠도 안 자고.
어, 오빠는 나한테 뭐 아침에 시간이 있냐고 어, 같이 아침 먹으러 가자고 이렇게 나한테 물어봤는데 저는 어, 아침이 바빴고 공항에 간다고 했어요.
음, 음, 음. 고, 고향에 간다고?
네.
그때가 설날 연휴 기간이었어요.
남편아 미안해.
왜 미안해?
나 흔한 공항에 안 갔어.
어? 어?
나 거짓말했어.
<laughs>
거짓말했어 진짜.
어?
나 무섭잖아.
아니 잠깐만. 진짜로?
<laughs> 진짜!
고향 안 갔어?
맞아.
뭐야?
나 무섭지. 갑자기 외국인인데 계속 나한테 얘, 어, 문자하고 아니 아직 친하지 않은데 왜, 왜 만나자고? 그래서 나는 좀 무서운 느낌 있고 어색하고 아, 아 그냥 거짓말 하기로 했어요.
아니 그 <laughs> 아니 근데 그거를 나한테 지금 얘기해? <laughs> 결혼하고 난 다음에도 말 안 하다가 지금 처음.
남편 정말 죄송합니다.
에?
아니 넘어가세요.
왜 뭐?
죄송합니다. 아니 영상 다 찍고 우리 다음에 얘기할.
아 진짜 몰랐네. 아니 진짜 몰랐다.
네, 그래서 거짓말했어요. 그 갑자기 남편이 저한테 아 아쉽다. 저는 이제 한국 가야 된다고. 그래서 너무 놀랐어.
음 맞아.
어, 삼십 분만 만나는 이제 한국 가, 간다고?
음,
그래서 나 아, 어쩔 수 없어. 거짓말도 했잖아. 이제 만날 수 없어.
음,
그래서 아, 기대도 이제 조금 십 퍼센트 기대 있어요.
음.
근데 이제 일 퍼센트 남아.
어.
아, 한국에 오면 우리 어떻게 연락하고 어떻게 뭐 이렇게 멀리 있는데 어떻게 사랑할 수 있어? 아니 사랑 생각 없는데. 아, 아 어떻게 음, 알 수 있어? 그냥 아, 안녕, 어, 알았어요, 잘 가요 이렇게 하고. 그래서 남편은 저한테 어, 나 한국에 도착할 때 문자 해줄게요. 그러면 어, 진짜 한국에 도착하고 문자 해준다고? 믿지 않아요.
안 믿었어?
어, 남편 도착해 진짜 나한테 문자했네.
어.
그때부터 계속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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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자하고 번역기로 얘기했는데 왜 이렇게 재미있는 느낌 있어.
음.
엄청 어울려요.
음. 음.
너무 맞아. 말을 모르는데 왜 이렇게 맞아?
음.
느낌이. 그래서 계속 문자했어요.
느낌이.
뭐 항상 재미있는 느낌 있어요. 와, 그 사람이랑 너무 재미있네.
음. 음.
맨날 핸드폰 쳐다보고. 이, 저 일을 또 했잖아요. 일을 하는데 계속 핸드폰 쳐다봐.
음.
오빠는 저 문자 왔는지 안 왔는지 확인하고 맨날 이렇게 하고.
음. 음.
제 남편은 저한테 여친 할래? 맞지?
어.
여친 할래? 그냥 음, 맨날 이렇게 행복하잖아요. 행복 느낌이 있으면 좋아했잖아요.
음. 음.
그냥 우리 사귀자 이렇게 하고.
음. 음.
그때부터 제 남편 엄청 고생하는 과정 시작입니다.
<laughs>
이천십팔 년부터 계속 두 달 한 번씩 한국 베트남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근데 너무 감동하는 거는 휴가 하루만 있어요. 근데 베트남 비행기 사고 베트남 바로 갔어요.
음. 그러니까 금요일 날 이제 일 끝나서 출발해서 토일하고 월요일 날 휴가 있으면은 이렇게 이박 사일 일정으로 이제 간 거죠.
뭐지?
사 일 일정으로.
엄청 감동받았어요. 와, 그 사람이 저 때문에 그렇게 고생 많이 하고 한 달 두 번씩 장난 아니에요.
음. 음.
엄청 힘들어요. 일을 하고. 고마워요, 남편.
<laughs>
나 잘 결혼했어.
그렇게 해서 저희가 계속 연애하다가 코로나가 와가지고
이 년 동안 얼굴 못 만나.
이제 어쩔 수 없이
핸드폰 맨날 핸드폰 보고 너무 슬프고 울도 많고 나 우울증 걸었어.
네. 음.
내 친구는 남자친구랑 같이 어, 보는 그 모습 나 너무 속상하고 울고 싶어.
음.
그치? 엄청 슬퍼. 아, 왜 나 그런 상황에 당했어. 헤어지지 못하잖아. 엄청 사랑했잖아.
음. 코로나 잘 견뎌내고 난 다음에 이건 안 되겠다 싶어서 코로나 끝나자마자 우리 결혼하자. 역병이 또 언제 <laughs> 생길지 모르니까 빨리 결혼해서 같이 사는 게 좋겠다라고.
네. 그, 그래서 코로나 끝나고 남편은 저한테 아, 우리 결혼하자.
음, 그렇게 해서 지금 결혼해서 한국에 와 있게 됐습니다.
네.
우와, 너무 긴 이야기야.
너무 길어요.
<laughs> 어.
육 년 됐어요.
네, 이거 너무 긴 이야기인데 이거 다 이해하셨을까?
어, 맞아요.
<laughs> 어?
아우.
아무튼 이렇게 저희가 처음 만나서 결혼하게 됐답니다.
아무튼 주세요. <laughs> 네.
네, 자, 궁금증이 잘 풀리셨으면 좋겠네요. 자, 다음 질문 골라주세요. 자,
보자.
뭘까? 짜잔! 오, 두 분의 나이는 어떻게 되나요?
아흠.
아, 이것도 진짜 제일 많이 물어봤던 질문 중에 하나인데 한번 나이를 공개해 볼까요?
이제 저는 스물여섯 살입니다.
몇 년생인지.
어, 구십구 년생.
<laughs> 구십구 년생입니다.
<laughs>
생각보다 어리죠? <laughs> 베트남에서도 나이가 좀 원래 나이보다 좀 늙어 보이네 이런 소리 많이 들었지?
네. 네.
좀 사람들이 저 구십구 년생이라고 하면 어? 어 그래?
그래, 이렇게.
어, 너 어리네? <laughs> 이런 소리 많이 들었지?
어, 네.
저 역시도 맨 처음에 이렇게 어릴 줄 몰랐답니다. 저도 맨 처음에 구십구 년생인지 모르고 저희가 만났어요. 저희가 나이를 서로 모르고 만났었어요, 처음에는.
네. 그, 그날도 맥주집 가니까 좀 화장 많이 활용한 느낌 했으니까.
예. 예. <laughs> 예. 아무튼 저희 아내는 구십구 년생이시고 저는 팔십팔 년생입니다. 열한 살 차이예요. 도둑놈이죠?
아이, 뭐, 괜찮아요.
<laughs> 도둑놈이란 소리 많이 듣습니다.
아니, 정말로 그날을 만났을 때 제 남편 같은 나이인 줄 알았어요.
아이고. 음, 저도 그렇게 차이 많이 <laughs> 나는지 몰랐어요.
엄청 젊어 보여.
<laughs> 예, 그럼 다음 질문 골라주세요.
네, 넘어갑니다.
어, 두 개 뽑았어. 하나, 하나, 둘 중에 하나. 어느 거? 자, 네.
한순단.
아, 유튜브 시작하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나요? 네, 뭐 이거는 사실 간단한 이야기인데 유튜브용 영상이 아니라 제 핸드폰에 영상으로 많이 찍어놨었어요.
응.
처음 보는 것들 많고 하니까 신기한 것들 많으니까 찍어놨는데 아무래도 핸드폰은 용량이 모으기에는 용량이 많다 보니까 그 추억 저장하는 공간으로 유튜브에다가 올리면 되겠다 싶어서 취미삼아 그리고 우리 추억 쌓기용으로 저희끼리 그냥 보려고 유튜브 올렸는데 조금씩 조금씩 여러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된 거죠.
네. 음, 이제
그래서 저희도 이제 좀 더 열심히 <laughs> 열심히 하게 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재미있는 영상 많이 만들도록 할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마지막 이제 마, 예, 마지막 하나 뽑으시면 돼요.
넘어가세요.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하나. 자, 뭐예요? 보여주세요.
아,
아, 두 분은 결혼을 어떻게 하시났나요? 연애인가요? 매매인가요? 아, 이거는 사실 아까 전에 우리가 다 얘기를 해드렸으니까
매매, 매매, 무슨 매매.
저희가 어떻게 처음 만났는지에서부터 답을 들으셨으면은 아시겠지만 저희는 매매 결혼이 아니라 연애 결혼입니다.
열애 건너입니다.
예, 매매로 막 그런 거 스트레스 많이 받았잖아요.
그, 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그러니까 또 댓글 중에 좀 안 좋은 댓글이 뭐냐면 뭐 베트남에서 얼마에 사왔냐, 어? 얼마에 들었냐, 뭐 이렇게 좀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예.
저 진짜 사랑하고 결혼했어요. 그래서 좀 불편하는데 어, 괜찮아요.
음, 음, 네, 저희는 돈을 써서 제가 와이프를 사오거나 뭐 그런 거 절대 아니고 저희는 연애로 결혼한 거니까 이제는 그런 댓글 잘 안 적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받아들였어요. 네, 고맙습니다.
네. <laughs> 예, 이렇게 해서 질문 다 해서 저희가 좀 많이 해서 뽑아봤는데 좀 아까워?
어, 그냥 다 해요.
다 해?
<laughs> 아우 진짜.
아까 세 개 남았어. 세 개 남았는데 그냥 다 할까?
아우 처음에 왜 뽑아 했어?
하나만 더 해보자. 하나만. 어때? 하나만. 자.
아 이거
어, 베트남 아내의 고향은 어디예요?
저 고향은 다낭 옆에 후에 도시.
음.
다낭이랑 엄청 다른 분위기입니다.
두 개 남았는데.
아 오빠 주세요.
아, 그냥 다 해?
네, 이거
아, 베트남에 갈 계획이 있으신가요? 이거는 지-, 답변해 주세요.
저는 갔다 왔어요.
<laughs> 저희는 지금 베트남에 가서, 어,
<laughs> 너무 재밌고 영상도 재밌게 찍고 그래서 재미있는 영상 유튜브에 올려드릴게요.
네, 많이 봐주세요.
네, 많이 봐주세요.
베트남, 베트남 여행 많이 봐주시고 거기에 저희 아내 고향도 가니까 거기에 후에도 나오거든요.
네.
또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거 <laughs>
자, 마지막 질문. <laughs>
이거 엄청 많이 안 해본 가방 정보 좀 알려주세요.
네, 가방. 아, 그 문제 가방. 사람들이 다 샤넬 가방 맸네. 막 이렇게.
아니에요, 차네 아닙니다.
샤넬 아니죠?
이거 너무 귀여운 가방입니다. 저는 시어머니 저한테 사주셨어요.
자, 이 가방이죠?
우리 시어머니 저한테 사줬어요.
네. 어딜 봐서 샤넬이라고 <laughs> 하는지 모르겠는데.
네, 차네 아니에요.
아, 자, 폴스 부티크라는 가방입니다.
시어머니 고맙습니다. 많이 사랑합니다.
네. 아, 그리고 가디건이 무슨 명품 가디건을 입고 있다고 어, 하는데
명품? 무슨, 나 명품 없는데? 이거?
이 가디건은 <laughs> 어디 거지? 보여주세요.
잘합니다.
<laughs> 네, 자라예요.
<laughs> 네.
뭐, 뭐, 뭐 어디 뭐 명품 뭐라고 하던데.
저는 명품 없어요.
<laughs>
저 명품 돈 없어요. 돈 없으니까 못 사요.
네, 이거.
나중에 유튜브 잘 되면 명품 살 수 있는 기회 생기면 좀 너무 행복할걸?
<laughs> 아무튼 가방이랑 가디건은 그 명품이 아니라 다른 브랜드였습니다.
아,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뭐 마지막 할 말이 있습니까?
네, 그 댓글 엄청 많아요.
네. 많은 댓글이 있었어?
네.
어, 무슨 댓글이야?
나 언제 도망가냐고.
음. <laughs>
왜 도망가요?
아, <laughs> 아, 아,
행복하게 많이 사랑하고 엄청 고생하고 결혼했으니까 고생 많이 엄청 많이 했어요.
음,
저 우리가.
맞아.
왜 도망가요?
어, 아, 다, 그러니까,
그 만약에 저 도망가면 좋겠다는 생각합니까?
<laughs>
아니, 어, 그거 엄청 많이 보니까 너무 슬프고 속상해요.
음,
아, 왜 남편 너무 사랑했는데 계속 언, 언제 도망가냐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아, 됐습니다. 언제 저 도망가는 생각 있으면 저 알려드립니다.
<laughs> 도망갈 생각 있으면 알려줄 거야?
네.
<laughs> 유튜브로 찍을 거야?
네, 도망가 시작합니다.
<laughs> 어.
네, 이제 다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저희 삼만 기념으로 QnA 진행해 봤는데 궁금증이 많이 해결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저희가 이렇게 해봤고
네. 네, 마지막으로 엄청 감사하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오늘은 안녕.
오늘은 안녕!